토르템과 함께하는 퀸다이아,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퀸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한 상태여서 어떠한 대량 물량도 업계 최고의 속도로 신속하게 공급 가능합니다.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가 필요하실 땐 퀸다이아로 연락을 주시면은 대량 소량 상관없이 언제든지 친절하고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퀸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2개의 전설 변신과 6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요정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2개와 하프엘릭 풀 확장을 포함한 전체적으로 기본 이상의 탄탄한 베이스를 잘 갖춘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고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948번 매물 요정 매물입니다. 레벨은 89레벨에 45.4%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22개, 하프 엘릭서는 1685개 중에 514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거리 데미지에 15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5포인트, 원거리 명중에 15포인트, 스턴 내성에 10포인트, HP 엘릭서에 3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7포인트, PVP 데미지 reduction에 7포인트, PVE 데미지 reduction에 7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빵빵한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훌륭한 하프엘릭 상태를 잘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고 커츠의 투구 각인, 축7 오시리스의 장궁, 축복 옵션은 덱스 1에 무기명중 1에 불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바람속성 데미지 8에 속성 치명타 4%입니다. 축6 커츠의 갑옷, 축7 민첩의 부츠 각인, 축7 강철 각방 각인, 7 마법망토, 축7 신성한 요정족방패 각인, 축5 신성한 활골무, 테베벨트 각인, 축 아이리스의 목걸이, 쌍기사단의 반지 각인, 축4 민첩의 팔찌를 장착을 하고 있는데 쏠쏠한 각인템도 보유하고 있고 스펙에 비해 그렇게 무겁지 않은 비각템들을 장착을 하고 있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7 빛나는 민첩의 티셔츠, 7 빛나는 민첩의 경갑, 5 지휘관의 휘장과 7 붉은빛 귀걸이, 7 검은빛 귀걸이, 쌍추구 용사의 반지, 추고 용사의 팔찌, 3 지식의 룬, 추고 민첩의 룬, 축6 수호의 인장, 추고 회복의 인장, 3 화로인 수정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동악세 2개와 좋은 룬, 기본 이상의 좋은 악세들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301만개, 인코가 14만개, 병코를 12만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7 달의 장군 각인, 9 사우랍의 장검 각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추가 악세로는 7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5 사냥꾼의 휘장, 2 성장의 룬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각종 충조 문서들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 비각인 축젤 한 장과 각종 잡템들, 그리고 퓨어 엘릭서를 7개를 보유하고 있고 깡드단은 210개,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에스카 시간 충전석 10개, 5만시간 충전석 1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원거리 데미지가 193, 원거리 명중이 273, 원거리 치명타가 11%고요. PVP 원거리 추가 데미지는 16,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44, PVP 데미지 reduction은 42, 스턴 적중은 20%, 스턴 내성은 40%, 공포 내성은 11%, 홀드 내성은 32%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2개, 가드리아 변신과 미스터 스모커 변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78개 중에 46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변신 중복은 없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5, 6, 7, 8, 9, 10, 11, 12, 13, 14, 15개, 영병각성이 15개, 대기만성을 포함한 훌륭한 영웅 장판과 부족함 없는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17개 중에 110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진데슨달, 소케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 6대장 깔끔하게 잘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실패력은 2회, 영웅 실패력은 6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은 없지만 영웅 인형이 32개 중에 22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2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시어, 뱀파이어, 머미로드, 커츠, 광풍의 샤스키, 그리고 우그누스까지 총 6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0개 중에 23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호랭이를 보유하고 있고 고급 인형 풀, 일반 인형도 풀이라서 기사 파크만 획득을 하게 된다면은 탐험 인형 전부를 갖추게 되고 추가적인 스펙 상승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은 8회, 영웅 실패력은 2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34% 등록률에 32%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 효과는 덱스 컬렉이 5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원거리 데미지가 19개, 원거리 명중이 16개, 물리 방어력이 12개, 피통 컬렉이 2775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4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7시, 파 문양 7시, 마프로 문양 7시, 사이아 문양 6시, 그랑카인 문양 6시, 아이나사드 문양은 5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12,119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아이스퀘이크, 파이널 붐, 크리티컬 패닉을 포함한 총 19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리커버리 웨이트를 포함한 총 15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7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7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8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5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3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는데 1단계와 2단계가 녹색 깔맞춤으로 인해서 색상 매칭 보너스로 피통 증가 20 보너스를 각각 획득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6개의 전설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12개의 영웅 스킬 중 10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해 두셨는데 Eagle Eye Spirit을 1레벨까지 강화를 시켜 두셨고요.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Blood to Soul, Nature's Touch, Triple Arrow, Iron Skin Spirit을 전부 다 3레벨까지 강화를 시켜두셨습니다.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이고요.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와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 3000 다이아를 합쳤을 때 나온 총 합계는 14만 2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19만 5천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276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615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276만원과 몸땡이 615만원을 합친 통으로 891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지만 몸만 구매도 가능하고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좋은 전설 변신과 대기만성을 포함한 훌륭한 영웅 장판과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원거리 컬렉들 위주로 잘 갖춰진 템컬 베이스와 주요 문양 평균 7시에 좋은 문양 베이스, 크리티컬 패닉을 포함한 기본 이상의 수호성 베이스와 6전스, 10영스, 빵빵한 스킬 베이스까지 갖춘 상태입니다. 이동악세 2개와 하프엘릭 풀 확장, 대기만성을 포함한 훌륭한 영웅 베이스와 크리티컬 패닉까지 전체적으로 기본 이상의 베이스를 잘 갖추고 있어서 원활한 사냥을 하며 다이아 수급을 하기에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토르템 948번 요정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